안녕하세요. 원삼박사 부동산입니다. 2025년 1월 1일 세종 포천 고속도로 안성 구리간 구간이 개통되어서 다녀왔습니다. 서울 송파구와 가까운 서하남 JC에서 출발하여 안성맞춤 IC에서 나왔는데요. 최고속도 120km인 구간이 많고 아직은 차량이 많지 않아서 기존에 1시간 넘게 걸리던 구간이 30, 40분 정도로 단축되었습니다. 다른 고속도로와의 차이점은 최대한 직선화를 하려고 노력했는지 터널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남, 광주, 동탄을 지나 순식간에 용인, 처인휴게소에 도착하였는데 기존 휴게소와는 차원이 다른 규모에 깜짝 놀랐습니다. 전체 3층 건물에 식당가를 비롯한 편의시설이 빠짐없이 입주해 있었습니다. 인테리어나 시설이 공항을 연상시킬 정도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입니다. 처인 휴게소보다 훨씬 큰 국내 최대 규모라는 고삼 휴게소는 휴게소 안에 대형 쇼핑몰까지 들어설 예정이라는데 얼마나 크고 화려할지 상상이 되질 않네요. 처인 휴게소를 지나서 고삼 호수를 가로지르는 다리를 건너면 바로 고삼 호수 휴게소가 나옵니다. 올해 10월 완공 예정이라 아직 한창 공사 중에 있네요. 조금 더 가서 안성맞춤 IC에서 빠져나오니 바로 안성시 보개면입니다. 하남에서 안성까지 고속도로 기준으로 1시간도 걸리지 않네요. 앞으로 통행량이 많아지고 전 구간이 개통되면 안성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정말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